Sean bienvenidos a la presenciar este partido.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옆에 있습니다. 박문성입니다.
캄비아소, 크리스티안 안살디, 에제키엘 라베찌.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가로채는 달레산드로, 테베스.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캄비아소에게 걸립니다. 하비에르 사네티. 자, 주심이 어드밴티지를 줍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사네티가 공 뺏깁니다. 안드레스 달레산드로, 라베찌.
Atención, el propietario del monovolumen rojo con matrícula cuatro siete siete ocho A A, por favor, que pase a retirarlo.
공 없을 때 좋은 움직임, 패스하기 수월합니다. 에베르 바네가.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Repito, el propietario del monovolumen rojo cuatro siete siete ocho A A A, pase a retirarlo.
리켈메, 사라테, 크리스티안 안살디.
Gracias.
자, 스로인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에세키엘 라베찌. 네, 오늘 경기 내내 크로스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데 아, 지금도 좋은 크로스 찬스입니다. 캄비아수가 막아냅니다. 디알레산드로. 정확한 태클, 사네티. 네, 아웃됩니다. 스로잉. 캄비아소, 리켈메, 에제키엘 라베찌, 깜파냐로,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후안 로만 리켈메, 사라테, 중간 차단. 네, 패스미스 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공격으로 연결할 수도 있는 스로잉 위치입니다. 라베찌. 찬스입니다. 좋은 슈팅. 골포스트를 살짝 스쳐갑니다. 선수들 뛰기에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비가 약간 흩뿌린 뒤에 그라운드가 기분 좋게 촉촉한 상태인데 이런 경기 보는 재미가 또 있죠.
그렇죠. 이럴 때 경기가 더 재밌어요. 팬들도 경기 보는 재미가 훨씬 더한데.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아, 패스를 좋은 태클. 아하, 공을 뺏겼다가 다시 뺏었습니다. 리켈메, 안드레스 달레산드로, 에세키엘 라베찌, 테베스, 디알레산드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리켈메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자기 편 선수에게 한마디를 합니다.
사실 뭐 너무 심하면 그렇지만은 필요할 땐 저는 또 어, 모습이 필요합니다.
자, 골킥 선언되면서 전열을 재정비하겠습니다. 우고 깜파냐로, 마스체라노, 안드레스 달레산드로, 리켈메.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자, 골문으로 향하는 슈팅. 하지만 그걸 가로채는 수비입니다. 밀리토, 왈테르 사무엘, 캄비아소, 후안 로만 리켈메, 에제키엘 라베찌, 사라테. 전반전 끝난 상황, 양팀 동점입니다. 자, 전반전이 종료되는데 이 하프타임에 화장실 가는 팬들이 상당히 서로 불만을 많이 얘기할 것 같아요.
네, 이 전반전 이제 제가 한번 세보니까 때려야죠 몇 번 안 했어요. <laughs> 상당히 좀 지루한 경기였는데 조금 실망스러웠네요.
<laughs> 마스체라노, 리켈메. 네, 공백. 네, 이건 뭐 분명히 프리킥인데요. 네, 이번 프리킥은 손에서 빠져나갈 수도 있었는데 키퍼가 확실하게 캐치합니다. 리켈메, 디알레산드로, 라베찌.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뭔가 만들겠는데요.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아, 패스 능력 수준이 다릅니다. 캄비아소. 네, 미드필더 좋은 움직임으로 가로챈 공. 에베르 바네가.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사무엘. 자, 실제 패스 방향을 알고 공 따냅니다. 처음부터 차근차근 다지고 올라옵니다. 키퍼에게 백패스. 에베르 바네가. 디에고 밀리토, 캄파냐로, 안드레스 달레산드로, 에세키엘 라베찌, 후안 로만 리켈메, 카를로스 테베스. 자, 상대팀도 수비 진영을 아주 탄탄하게 갖추고 있는데, 자, 프리킥! 사무엘! 아, 방향을 정확히 잡지 못합니다.
사라테. 멋진 패스군요. 왔어요. 슛! 주심이 코너킥 선언합니다. 자, 괜찮은 코너킥인데요. 키퍼가 필사적으로 달려듭니다. 네, 네, 반칙입니다. 프리킥 얻어냅니다. 동료에게 연결합니다. 강력한 태클, 흐름을 끊어줍니다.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리켈메, 사라테. 네, 상대의 마음을 읽고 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네, 드로잉입니다. 두 명의 선수가 투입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인세, 에제키엘 라베찌, 슛! 아, 치열한 몸싸움인데요. 공격수가 수비에게 밀립니다. 자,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라베찌. 몇 분 남지 않은 지금 여전히 동점. 자, 경기 막판에 프리킥 주어집니다. 멋진 패스. 자, 원터치로 간결한 패스. 네, 차분하면서도 아주 다시 한번 자기 진영 문전에서 공 따냅니다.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콜로치니, 안살디, 디에고 밀리토, 에세키엘 라베찌, 에베르 바네가. 자, 후반 종료됩니다. 자, 구십 분으로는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이제 연장전으로 이어집니다.
세 명의 선수가 들어옵니다. 연장전에서 극적인 장면이 많이 연출되죠. 양팀 선수들이 모두 지쳐있고 또 다른 돌발적인 요인도 많이 작용합니다. 자, 지켜보겠습니다. 정확한 크로스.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크리스티안 안살디, 에인세, 사라테. 자, 수비수 제쳤습니다. 공 따냅니다. 자, 드로잉. 크리스티안 안살디. 중간 차단에서 다시 한번 공 뺏어냅니다. 라멜라, 에베르 바네가. 네, 만회골 터뜨릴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 수비가 막아냅니다. 디알레산드로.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멋진 태클. 자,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갑니다. 자, 다 아시겠지만 십오 분 더 경기를 진행한 뒤에도 동점이면 승부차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연장 후반 시작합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십오 분. 밀리토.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캄파냐로, 캄비아소, 에인세, 에제키엘 라베치. 절호의 기회. 자, 여기서 벗어났다면 뚫렸을 텐데요.
아, 지금 뭐 일 대일 상황이었는데, 아, 이번에 수비 성공했네요.
크로스 가능합니다. 자, 뚫리나요? 라베치. 연장 후반 이제 마지막 오 분 남았습니다. 사라테. 아, 정말 좋은데요. 자, 프리킥. 곤잘레스의 가로채기. 자, 주심이 경기가 중단된 시간만큼 더 뛰게 하겠다는 표시인데요. 네, 승부차기가 시작되겠습니다. 극적인 순간이 연출될 수 있겠습니다. 자, 늘 그렇듯이 누가 더 강심장이냐, 누가 더 배짱이 있느냐 하는 싸움일 텐데요. 이제 승부차기의 첫 번째 키커가 등장합니다. 자, 골망 위쪽을 가릅니다.
아, 잘 때렸네요.
자, 이건 뭐 서서 막아냈는데요.
아, 그대로 읽었어요. 네.
네, 막아냅니다.
아, 엄청나네요.
멋지게 구석을 노립니다.
아, 좋아요.
자, 잘 찼는데요.
아이, 멋지네요. 네.
빗나갑니다. 키퍼 완전히 속였습니다.
아이, 침착했네요.
네, 자, 키퍼로서 부담이 컸을 텐데 극복합니다.
아이, 지금 침착했어요. 네.
막아냅니다.
어이, 대단합니다.
네, 자, 이번엔 키커가 침착했습니다. 골! 네, 자, 떨지 않고 성공.
아이, 뭐 배짱 두둑하게 때렸어요.
가볍게 쳐넣습니다.
아이, 배짱이 대단하네요.
네, 자, 성공합니다. 네, 자, 골키퍼 순발력 대단합니다.
아이, 키커가 지금 망연자실하는데.
아, 빗나갑니다.
아,
네, 막아냅니다.
아이, 엄청나네요.
결국 성공시킵니다. 엄청난 부담감을 이겨냅니다.
아이, 엄청난 승부, 엄청난 피케이가 된.